안녕하세요. 지성피부 오일파이터 하나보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뷰스타 2기 현장에 다녀왔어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갓샘물 원장님과 네이버 솔직한 미용만화 된다님이 오셔서 매우 설렜는데요. 그들의 실물을 영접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매우 뜻깊은 강연들을 듣고 또 꿀팁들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유하려고 뷰스타 하나보노가 나섰는데요. 기대되시죠? 같이 보러 가요.
자, 띠는 팁. 그래서 도톰한 부위, 광대에서부터 턱선까지가 되게 도톰한 부위죠. 도톰한 부위를 먼저 발라요. 먼저 바르면 상대적으로 이 안으로 들어갈수록 양이 점점 점점 줄겠죠. 그래서 도톰한 부위는 유분만 제거하고 싶고 건조해지는 게 싫어. 그러면 브러쉬를 쓰는 거예요. 그런데 난 유분이 많아. 그냥 보송했으면 좋겠어. 그럼 분첩으로 쓰는 거예요.
모두들 갓샘물님에게 열띤 질문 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즉석에서 배운 팁을 해보기도 하고요.
네. 뷰스타 2기 화이팅! 잘할 수 있다. 잘해야 된다. 세계를 깜짝 놀래켜라. 화이팅!
안녕하세요. 인터뷰하러 왔어요. 이 로지픽스님, 그리고 네, 네.
수입니다. 그러면
지금 뷰스타 2기 분들이십니다. 전 1기. 선생님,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저요? 죽을 힘을 다해. <laughs> 너무 식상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뭐든지 그냥 해서는 안 되고 죽을 힘을 다해서 해야 됩니다.
네.
네.
목숨 걸고 하겠습니다.
네, 저는 비록 top 10까지도 못 들었지만, 네, top 10까지 들어주시길.
목숨까지 걸어야 되나요? 진 줄 알았어요.
저는 그냥 50인. 이번에 남자를 인터뷰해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보노님 아니세요?
네, 안녕하세요.
뷰스타 1기요.
네, 이거 뒤집어서 들고 있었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뷰스타 2기 문군입니다. 네. 각오라고 해서 좀 식상한 거 안 할게요. 화이팅 이런 거 안 할게요.
네, 식상한 거 하지 마시고, 네, 재밌어야 됩니다.
2천만 원 제 겁니다.
네.
2천만 원.
위에 써있듯이 구매해서 오래 사용해본 제품만 리뷰하고 있고요. 경력으로는 최근에 제가 어제
인사해주세요.
뷰스타 2기 화이팅!
너무 예쁘세요.
아니, 감사합니다.
파이터 하나보노를 유튜브에서 검색해주세요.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에서도 하나보노를 만날 수 있어요.